이거 보신 분 있으세요? 아, 나 마스크 빼야 돼.
다시
리뷰만 봤죠, 리뷰.
리뷰만.
이 대사가 잘 안 들리는 게 많던데 리뷰에.
음.
아, 맞아요. 사운드 관련해서 뭐가 많더라고요.
아니, 그, 어, 그리고 그 뭐지? 박희순 대사가 잘 안 들리는데 서사를 보통 박희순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
아, 네.
아,
안 들려서.
후방에서 만든 거야?
모르겠어요. 근데 리뷰들 보면 대사가 잘 안 들린다.
음. 배경음악이 더 크대요.
맨 처음에 이제 도입부에도 보면은 막 카메라 흔들리면서 막 이렇게 좀 움직이는 장면이 있거든요. 왜 B급 액션물에서 보는 약간 그런 연출?
음.
그게 되게 호불호 강할 것 같아요. 그런 연출들이.
아, 이거 수준이 되게 높아졌어.
공부를 하셔가지고.
유수준 과장 수준도 높아지고.
아니, 촬영 전에 딱 한 편만 어떻게든 보자. <laughs> 어떻게든 한번 보고 오자.
아니, 리뷰 봐도 이렇게 오디오까지 막 체크하는 거 보면 진짜 수준이 높아진 거지.
이게 까먹기 전에 빨리 뱉어내.
아, 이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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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어내야 돼. <laughs> 아, 그래서 말이죠. <laughs>
<laughs>
근데 딱 출연진 보자마자 저 그 마녀라는 영화랑 여기 보면 이제 주연 그 최우식 배우라든지
아,
네.
마녀에 나오는 이 케미 케미잖아요. 그 다음에 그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독전.
어,
조진웅 독전.
네.
어.
딱 그 영화의 배우들이 딱 콜라보돼서 만든 영화 같은 딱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
굿땡.
굿땡.
쟤 경찰이야?
사장님이라 부르라 그러더라고요.
아,
딱 나가서 사장님.
사장.
뭐 비밀 경찰 그런 거예요?
약간 비리, 약간,
약간 예 비리.
언더커버.
음.
보진 않았는데 언더커버인데 최우식이 어쨌든 조진웅의 그 가치를 따라가서 된 부분에서
음.
아,
좀 밋밋해진다는 평들이 있더라고요.
네.
다 열심히 봤죠.
<laughs> 열심히
<laughs>
너무 잘생겼는데 너무 잘생기고 연기도 좋은데 캐릭터 자체가 항상 좀 애매모호한 캐릭터들을 많이 맡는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막 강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엄청 약한 것도 아니고 되게 그 어딘가에 네.
어, 기억이 안 나. 기생충에 나왔는지 잘 기억이 안 나.
어,
아, 미안해.
<laughs> 최, 최 배우 혹시?
최근 빠진 드라마요? 나왔죠.
네.
그의, 그의 우리는.
근데 그래서 최우식 그 캐릭터 말씀하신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영화 캐릭터에 잘 안 어울린다는 리뷰도 있더라고요.
네.
리뷰
저는 좀
아,
전문이네요.
저는 <laughs> 리뷰 전문.
거의.
공부를 많이 하고 보니까 할 말이 많잖아. 공부를 하고 와야 돼.
이게 소설이 원작이더라고요. 일본 작가.
음.
조진웅 배우는 저런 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저런 역할.
멋있어.
나 이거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?
네. 귀여워.
저런 게 있어요?
음.
<laughs> 저 저런 거 있어요?
브로맨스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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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저 뭐 저 경 경마가 아니고 저 어,
아, 예. 수상 보트 도박? 이게 인연이 이때쯤 돼서야 이제 조금 떡밥 회수가 되는데 사실 처음에 저는 되게 어색했던 게 너무 친한 척 관계? 그러니까 조진웅 배우가 너무 이 사람을 끌어주는 것 같은? 왜 아무 관계도 없고 처음 만난 사이인데 왜 저렇게까지 해줘야 되는 거지라는 의심을 계속 가지면서 보다가 나중에야 좀 이렇게 좀 풀리더라고요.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그 전까지 되게 의아하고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.
기, 길어요?
어, 조금 되게 후반부에 돼서야 조금씩 풀려요. 그런 떡밥이.
두더지가 뒤, 뒤를 캐는 사람이 두더지라고.
그런가 땅, 땅 파 들어가듯이.
왜 붙입니까? 저는 왜 경찰을 떴어요?
아, 경찰하기 힘들겠다.